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나요? 극동계 캠핑 이후로 몇 개월 만에 캠핑을 하려고 합니다. 죽도 야영장으로 가시죠. 드디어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죽도 야영장 캠핑장이에요. 여러분, 저희 사이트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십사 번 이 자리예요. 그때 왔을 때는 의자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의자가 생겼네요. 왜? 핸드폰도 무겁대요, 냄새가. 여러분, 아, 응?
응?
나 까먹었어. 나 테이블 꺼낼까? 어, 시원하다. 아이지티 테이블 거의 집에서만 썼어요. 냄새에 근육. <laughs> 왜 팔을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죠?
나무 뿌리.
못하네 이제.
아닙니다. 자, 화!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야침을 치겠습니다. 까먹었을 것 같은데? M M. 아, 어지러워. 배고파, 배고파서. 되게 걸리적거리게 하네. <laughs> 어?
아, 원래 타프 치고 해야지.
완전 하름해.
아, 여기서 할 줄 몰랐지.
이제 탁탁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와, 오랜만이네. 이 느낌. 진정한 탁탁의 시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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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야침. 아, 아, 완성했어. 아,
너가 쳐봐. 텐트 접어 쳐.
텐트? 저희가 텐트를 샀거든요. 이게 이름이 뭐였지? 고동 텐트예요. 이거. 아, 캠빌 고동 텐트입니다. 예전에 너무 리빙쉘 텐트에 짐이 많고 해서 캠핑 다닐 때 너무 체력이 딸려서 요거를 간단하게 다니려고 샀어요. 폴대는 이렇게 두 개, 세 개. 용도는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피칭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렇게. 이게 굉장히 기네요. 이거 뭐지? 어디다 써야 되지 이건? 아, 휘는 건가 보다. 이렇게 끼워줘. 이렇게 끼워주면 끝이에요. 얘가 하나는 꺾여 있네요. 이게 텐트. 이게 겉에, 아, 이게 위에다가 하는 거죠, 오빠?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네요. 아, 어, 이 야침이랑 색깔이 똑같네.
응, 맞췄지 일부러.
탄 색깔. 얼마나 해?
그 크기에 딱 맞게. 그 텐트 밖으로 삐져나오면 안 돼. 물이 그 타고 들어갈 수 있어.
어려운데? 이거는 같이 해야겠는데?
왜? 캠퍼 아닙니까?
전 캠퍼가 아닌가 봐요. 얼른 해보, 하고 이거 하자.
다 했어. 아, 이거 꽂아.
어디?
소불갱이지?
어디? 아, 이거? 이거 완전 그, 그거랑 똑같네?
어, 아이고, 잠깐만. 끼웠어?
어.
자, 이제 너가 좋아하는 딱딱딱 해.
탁탁 끼워주면 됩니다. 탁. 이거는 진짜 혼자 갈 때도 잘 하겠네.
편하지.
오, 완성! 루프 왜 씌워?
뒤가 예부가 돼 있긴 있어.
더울 것 같은데, 그거 하면?
어차피 다 개방이 되니까.
루프를 뒤집어서 이 짧은 폴대를 끼우는 거구나.
됩니다.
글씨 여기 있어.
여기 뒤에 이거 딱 끼워서
음,
끝.
이건 뭐야? 아, 저기로 여는 건가 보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이거 다 접어. 돌돌돌 말.
거기 거기 주머니 있지 거기.
어, 알아.
맞아.
나도 봤거든. 나 캠퍼야. 응.
오케이.
제가 실수를 했지 뭐예요. 이 비바코로만 생각하고 이 다리를 다 꼈어요. 다시 빼야 됩니다. 안 들어가. 오빠 이거 안 들어가는데?
그냥 돌아가.
일 인, 일 인. 여기 내 자리. <laughs> 여러분, 저희 피칭을 완료했습니다. 너무 배고파갖고 소고기를 먹을 거예요. 아, 비빔면에 소고기? 이거는 여기 하나로마트에서 산 한우 치맛살이에요. 와, 지금 약간 침 고였어.
와, 라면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비빔면 특히.
어. 아, 지금, 지금 잠깐만. 아밀라제가 장난 아니겠네요. 와. 어때? <laughs> 어때? 엠에스지.
아, 역시 역시 엠에스지지. 너무 맛있는데?
아, 빨리 먹고 싶어, 나도.
빨리 먹어. 응.
음, 진짜 맛있네. 미쳤다. 짠. <laughs> 아, 침.
괜찮아.
음.
비빔면 소고기 클리어. 음. <laughs> 앉았어? 아이고, 어디서 왔어? 안녕. 여러분, 저희 지금 저 자고 일어났는데 너무 더워서 커피 사러 갑니다. 비 온다고 누가 그랬어.
그냥
차라리 비가 조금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더워. 카페 도착. 어, 시원해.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좋았다. 아, 좋았다.
은자 안녕. <laughs> 이 친구는 이름 뭐예요?
달콤이.
아, 달콤이. 저희는 지금 커피 사오고 <laughs> 갑자기 근육 자랑. 근육이 안 보이는데? <laughs> 얼굴에 근육 있네, 얼굴에.
어우! 아, 쉽지 않았어.
어, 그리고 지금 완전 멍 때리고 있어요. 진짜 오랜만에 멍 때리니까 너무 좋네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최고.
바다만 보고 있어요. 지금 몇 시간째.
나에게 돌아오기가 어렵고 힘든 걸 알아.
울어?
어, 갑자기 울컥하네.
왜?
너무 좋은가 봐. 서울 생활이 너무 시달렸나 봐.
어르신, 왜 울고 그러세요?
아이, 자연이 좋네요. 네, 저 미안합니다. 저는 서울로 못 돌아가는 걸로. 네. 아, 갑자기 울컥하네. 아.
<laughs> 주책이네.
네, 나이 먹었나 봐요.
<laughs>
여러분 부록돼가지고 그렇습니다. 이해해주세요.
나 먼저 한입 할게.
예.
저는 와사비를 찍어서. 음, 음, 맛있어.
어때? 어때요? 아. 음.
음.
와. 와, 너무 맛있다.
목살구이 clear, 버섯도 clear, 청양고추도 clear, 쌈장도 clear.
I know you come as you please, still I wait so patiently. Your kiss is so heavenly, you made a pagan believe. Your love is safe with me, I'm done with self-misery. Your touch is so heavenly, you made a pagan believe.
어,
You made a pagan believe.
이거
Your touch is so heavenly, your touch is so heavenly. You made a pagan believe.
달 나온다, 달. 달 클로저.
I know God is a woman, 'cause you show me how to love. Nothing seems so important, then you came and showed me up.
달만 나오는데 지금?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I've been praying for something to believe in, other than me, back since twenty thirteen.
안녕.
I know that I shouldn't put you on a pedestal, 'cause everything is gray and I need to be more critical, but I'm so sick of watching paint dry, staring out the window, hands tied.
저희는 지금 캠핑을 마무리하고 숙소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So I'm brand new summer earth to the sky, giving me life in the dead of the night.
에어컨이 처음이야.
Yeah.
안녕.
I know you come as you please, still I wait so patiently. Your kiss is so heavenly, you made a pagan believe. Your love is safe with me, I'm done with self-misery.